오늘 찾아온 수로엔 바람이 태풍급입니다. 바람을 등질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 이곳밖에 없습니다. 해남 영암권 바다 근처는 겨울이 되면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이 많아집니다. 꾼들에게 있어서 극복해야만 하는 악조건입니다.
그나마 좋은 바람으로 일단 도착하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그렇고 포인트가 그렇게 지금 좋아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바람이 장난이 아닐 정도로 엄청나게 붑니다. 물론 해남 영암권 이런 수도권이 예, 겨울이 되면은 아마 이런 바람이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불 겁니다. 이제 이런 바람을 어떻게 이겨내고 낚시를 할 건지 이제 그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서 잠깐 보고 왔는데 자리를 좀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부들밭 사이에다가 넣으면 좋긴 하겠는데 그렇고 지금 저쪽보다는 차라리 이쪽이 좀 포인트가 조금 나을 것 같은데 어, 이쪽이나 위쪽에 한번 자리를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됐어, 해보자. 아마 여기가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수심이 깊지 않을 것 같아. 삼, 사, 삼, 육. 좀 짧은 데로 하자. 바람도 많이 부는데 뭐 긴데 빼내봐야 힘만 들고. 야, 여기도 수심이 한 일 미터 정도만 나와줘도 정말 좋을 것 같은데, 포인트가 내가 봤을 때는 한 오십만 나와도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봐보자 한번.
어, 큰일 났다. 아, 수심을 한번 찍어보고 할 거를 예전에 저쪽 밑에서 한번 할 때 좀 낚시가 가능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고 폈더니 안 되겠습니다. 다시 철수를 해야지, 다른 곳으로. 아, 또 이런 또 실수를 하네. 또 낚시했던 흔적이 있다 보니까 체크를 안 하고 자리를 잡고 앉았는데, 아, 이런 뜻하지 않은 수심이 발목을 잡습니다. 아, 이런 멍청한 짓을 했네 진짜. 자, 다시 여기서 철수를 해서 음, 다른 곳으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 하류 쪽으로는 현재 바람 때문에 거의 낚시가 힘든 상태고, 그래서 좀 바람을 등질 수 있는 이 상류까지 올라와서 기껏 자리를 잡고 모든 세팅을 해놓고 지금 낚싯대 한 대를 투척을 했는데 수심이 삼십도 안 나옵니다. 삼십. 야, 진짜 왜 이런데, 왜 이런 실수를 해갖고. 일단 그대로 실어서
주변에 낚시 자리가 많아서 낚시가 가능할 줄 알았는데 수심이 삼십 정도밖에 나오질 않아서 결국 이동 결정합니다.
신속하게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곳으로. 아, 이런. 예. 자, 이걸 도착을 해서 일단 그런 낚시 자리 포인트만 확인을 하고 낚시를 한 흔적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낚싯대를 펼쳤는데, 제가 모든 준비를 해놓고 낚싯대를 첫 대를 투척을 하니까 수심이 한 삼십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 수심에 특히 또 이렇게 겨울에 삼십 수심에서 좀 낚시하는 거는 무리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다른 곳으로 좀 급하게 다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참나 골치 아프네. 길도 좀 안 좋고 일단은 최대한 빨리 이동을 해서 낚싯대를 다시 펴고 좀 잠깐이라도 낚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곳에서 이동하려고 하니까 지금 현재 비도 다시 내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동해서 최대한 자리를 잡고 다시 한번 잠시라도 쌈낚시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새벽 안개 속에 빛이 깜빡. 낚싯대 들고 난 준비 착착. 물결 속에 숨은 보물 찾기. 어디든 간에 바다든 강이든지.
기다리던 출조 시간 다가왔지만 어김없이 날씨는 꽝, 하늘은 난리판, 주과도 꽝, 돈은 마음도 꽝. 그래도 나는 간다 다시 한번 발광. 내가 갈 곳에 물결에 춤을 춰 대상어 숨쉬며 그곳을 물들여. 무거운 발걸음 가벼운 심장 낚시줄에 담긴 내 희망의 상. 비바람이 몰아쳐 또 내 맘은 강철. 고요한 물결 속 긴장감은 탄성. 돌아오는 길에 빈손이어도 상관없어. 내 정신은 결과보다도 더 커. 내가 갈 곳에 물결에 춤을 춰 대상어 숨쉬며 그곳을 물들여. 무거운 발걸음 가벼운 심장 낚시줄에 담긴 내 희망의 상. 물가에 앉아 내 안에 평화 찾고 어둠이 깔려도 난 여전히 밝고 내 손끝에 떨림 작은 소망의 울림 대상어가 웃으며 내게 다가오는 그림.
까 음, 중심 맞춰보고.
내가 갈 곳에 물결에 춤을 춰 대상어 숨쉬며 그곳을 물들여. 무거운 발걸음 가벼운 심장 낚시줄에 담긴 내 희망의 상.
어, 찌는 저거는 입질을 한 거야? 아니면 바람 때문에 끌고 가는 거야? 오짜, 물었다. 그렇지, 바로 이거. 이고미 이런 씨. 이 바람에 이게 뭐냐. 아이고, 계속 뭔가가 가긴 가더라니. 아, 그래 씨. 이 바람에 이게 어디냐? 아이고, 그래도 꽝이 아니구나. 네. 그래도 이 바람에 이런 조그만 붕어가 나왔습니다. 야, 진짜. 자, 가거라. 나오지 마. 음, 바람에 찌가 흘러가는 줄 알았더니 저렇게 조그만한 붕어가 물고 천천히 끌고 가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놔둬보자. 아이고, 또 던지기가 힘들 건데. 자, 가라. 우샤. 그렇지. 야, 이번에는 좀 제대로 날라갔다. 아, 저 입질 같은데? 그렇지. 또 잔발인가 보다요. 아이고, 또 나왔다. 그게 이게 진짜로. 우샤. 아까 그게 가서 또 나온 것 같네. 왜 이렇게 됐지, 이곳이? 야, 진짜 너무하네. 계속 잔바리만 잡고 다니는구나. 아, 진작에 울었던 것 같습니다. 보니까 저것도 지금 그러니까 물고 있을 수도 있는데. 음, 입질이다. 그렇지, 한 마리 나왔다. 그렇게 크진 않은데 또. 으쌰. 손맛이나 보자. 오우샤. 손맛이나 보자. 오, 그래도 이번엔 좀 씨알이 좀 되네. 오, 자, 좋았어, 좋았어. 오야, 야, 야. 야, 한 마리 나왔습니다. 그렇지, 기다리면 나온다니까, 이것이. 오, 괜찮으네. 야, 가만히 있어봐. 자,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야, 벌써 알을 채우고 있네. 배가 빵빵하니. 배가 빵빵해. 아홉 치. 네, 아홉 치 한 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기다리면은, 기다리면 나옵니다. 야, 그래도 오늘 성공한 것 같습니다. 잔바리 조그마한 거 두 마리에다가 이렇게 또, 으쌰, 준척급 한 마리.
야, 방금 입질을 정확히 해줬어. 그러니까 고기들이 조금 이렇게 사이즈가 되면은 입질 표현이 좀 확실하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좀 잔바리 같은 경우는 입질 표현들이 굉장히 조금 지저분하게 들어오는데, 자, 자, 됐어. 이 정도만 나가면 됐다. 아, 어우, 이제 좀 오랫동안 앉아있으니까 춥긴 하네. 보자, 시간이 열 시, 그렇네, 열한 시. 주간 낚시는 열 시부터 세 시 이 정도 사이에서 아마 입질을 해줬던 것 같은데, 이곳이 그, 그 시간대에 입질을 해주고는 있는데 아직 씨알이 좀 부족합니다. 잠바를 입어야 쓰겠다. 너무 춥다. 이 수로에는 아유, 나 혼자밖에 없네. 아까 저쪽에 한 분 계시는 것 같더니 철수를 해버렸네. 오늘은 날씨도 안 좋고 어휴, 이렇게 바람이 좀 강하게 불다 보니까 현재 주위에 낚시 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그나마 이쪽에 들어올 때 위쪽에 낚시하시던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아, 철수를 해버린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또 이쪽이다. 그렇지. 오이샤, 오이샤, 바로 그거야. 그렇지. 이렇게 손맛 보는 거지. 어이구, 넥타이. 에휴.
걸려서 나오니까 그냥 더 크게 느껴지는구나. 좀, 어이, 에이구. 이번에는 확실히 봤다. 아이고, 야, 또 크게 걸려서 또 그러냐. 그렇지. 이번에는 확실히 봤어요. 뭐야, 바늘이 터진 거야? 이런. 저것도 찌가 좀 올라오긴 했는데, 예, 역시 확실하게 육지를 보고 챔질했더니 이렇게 좋은 붕어가 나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아, 자, 가거라. 손맛 보여줘서 고맙다. 가라. 어이구, 욕실로 그런 것처럼 꼭 왜. 야, 너 나와. 아, 자, 더 낚시를 해볼까? 아니면 이제 철수를 해야 되나? 이제 철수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춤추는 아침, 태양은 게으르게 뜨고 내 손엔 낡은 낚싯대 꿈을 낚으러 떠난다. 낚시 가자, 낚시 가자, 바람 따라 물결 따라
아, 철수를 하자. 아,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오늘 나와서 한 네 마리 정도 손맛을 봤으니까 또 오늘 낚시가 실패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네 마리 본 걸로 만족을 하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고.
시간마저 멈춘다.
미끼를 던지고 기다려. 조용한 물속에 이야기를 들어. 한순간 긴장감 터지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번져. 낚시 가자, 낚시 가자, 바람 따라 물결 따라. 낚시 가자, 낚시 가자, 세상 잊고 물속으로, 물속으로. 낚시 가자, 낚시 가자, 낚시 가자, 낚시 가자.
어릴 적 대나무로 개울가에 모여 앉아 낚시대 드리고 송도송 이야기꽃 피우며 고기 잡아도 먹던 시절, 시간이 흐른 지금 홀로 앉아 술 한잔 기울이니 입가에 피어나는 웃음꽃. 집을 바라보며 낚시하는 지금 이 시간이 어린 시절 대나무 낚시대처럼 아련하네.